루카복음 4장 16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她来到了那家来,自己曾受教养的地方,按他的习惯就在安息日那天进了会堂并站起来要诵读 When Jesus came to Nazareth, where he had been brought up, he entered the synagogue on the Sabbath as he usually did. 그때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자라신 나자렛으로 가시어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셨다. 그리고 성경을 봉독하려고 일어서시자. 有人把以赛亚先知书递给他，他遂展开书卷，找到了一处，上边写说：“He stood up to read, and they handed him the book of the prophet Isaiah. Jesus then unrolled the scroll and found the place where it is written.” <laughs> 이사야 예언자의 두루마리가 그분께 건네졌다. 그분께서는 두루마리를 펴시고 이러한 말씀이 기록된 부분을 찾으셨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어 주시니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눈먼 이들을 다시 보게 하고 억압받는 이들을 해방시켜 내보내며 宣布上主恩赐之年，and announced the Lord's year of mercy。村民们恩海尔恩海尔从破鞋给阿小打，他把书卷卷起来交给施意，就坐下了。会堂内众人的眼睛都注视着他。He then rolled up the scroll, gave it to the attendant, and sat down. While the eyes of all in the synagogue fixed, were fixed on him. 예수님께서 두루마리를 말아 시중드는 이에게 돌려주시고 자리에 앉으시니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의 눈이 예수님을 주시하였다. <목소리> 他便开始对他们说, Then he said to them, Today these prophetic words come true even as you listen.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다. 주님의 말씀입니다.